안녕하세요.
이구아, 학교에선 선생님께 인사해야 한단다. 오늘은 인사 안 했으니 상담을 받는 걸 추천해. 그럼 잘 가.
이구아야, 예절을 배우자. 에레에레엘레레레레레레레레레레.
싫어요. 저 맘대로 살 거예요.
이구아 너 또 인사 안 했구나. 쯧쯧, 내가 인사로 유명해지는 법을 알려주지. 쿠쿠루 뽕뽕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이구아, 학교에선 선생님께 인사해야 한단다.
쯧쯧, 내가 인사로 유명해지는 법을 알려주지. 쿠쿠루 뽕뽕.
My name I grew. Hi, my name I grew. Hi, my name I grew.
이구아, 학교에선 선생님께 인사해야 한단다.
쯧쯧, 내가 인사로 유명해지는 법을 알려주지. 쿠쿠루 뽕뽕.
안녕하세요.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스트리머 케인입니다. 죄송합니다.
아 뭐야 씨.
Hi, my name's Katrina. And my name is Hugh. I'm Sarah. I'm Emma. And I'm Joe to you.
다음 날.
이구아, 학교에선 선생님께 인사 안 한단다.
아니, 대체 어쩌라는 거야.
이구아, 인사는 요렇게 해야 해.
对，太开眼了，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